네, 안녕하세요. 추부야팀입니다. 이번에 추부야에서는 부동산 금융 전문가 최수석 박사님을 모시고 최근 얘기가 많이 나오는 부동산 피에프 대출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네.
예.
일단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어, 반갑습니다. 저는 최수석입니다. 어, 이름이 수석입니다. <laughs> 어, 제가 지향하는 바는 이제 부동산 금융의 이제 solution provider인데요. 부동산 개발 사업에 대한 피에프라고 그러죠. 피에프 project financing, 그러한 자금 조달이나 또 수익용 부동산 금융, 요즘 같으면 또 주택금융에 대한 여러 가지 애로가 많이 있으죠. 그 주택담보대출 LTV, 아파트담보대출이 예를 들어서 십오억이 넘어가면 대출이 아예 안 된다던가 또는 매입자금 등등에 대해서 애로사항이 많으신데 그런 거에 대한 솔루션을 이제 제공해 드리고자 하는 거고요. 저는 현재 어, 헬로펀딩이라는 대출형 크라우드 펀딩, 어, 피투피 금융사의 이제 부대표로 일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공부는 좀 더 해가지고 현재 건대에서 어, 부동산학 박사를 취득해서 열심히 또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일단 뭐 원론적인 얘기인데 피에프 대출이란 어떤 건가요?
예. 예. 아, 피에프 대출은 이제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약자가 되는데, 피에프라는 것은 크게 봤을 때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피에프 대출 형태가 있고, 하나는 또 피에프 유동화된 게 있는데, 부동산 개발 사업, 예를 들어서 이제 땅을 사서 아파트를 짓고자 할 때 그때 필요한 땅값이라든가 공사비, 또 설계비, 인허가비, 각종 또 여러 가지 비용들이 필요하겠죠. 그런 자금을 대출 또는 유동화된 형태의 증권으로 자금을 조달시켜 주는 것을 우리가 이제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하고, 그 상환 재원은 해당 부동산의 개발 사업을 통해서 나오는 분양대금이죠. 주로 이제 분양대금을 통하여 회수하는 것을 우리가 피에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개인 대출, 소매 금융 쪽은 많이 좀 정부에서 뭐 조인다 그러는데 이쪽에 그 개발사업 프로젝트 자체로 대출이 되는 이게 피에프 대출은 어떤가요?
예. 네. 예. 예.
상황이?
아, 어, 일단 개인금융 줄이는 거하고는 피에프하고는 아주 뭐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죠. 왜냐면은 일단은 프로젝트의 사업성을 보고 대출을 많이 하게 되는데, 만약에 개인금융, 예를 들어서 중도금 대출이나 보통 분양을 받으시는 수분양자분들이 중도금 대출이나 또 잔금 대출이 여의치 않으면은 분양을 받았다도 손치더라도 나중에 잔금이나 이걸 내지 못하면 이제 피에프가 원활하게 상환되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대부분 해당 개발 사업에 대한 토지비와 공사비, 그리고 기타 사업비, 그러니까 사업비 전체를 일단 피에프에서 다 확보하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면 이제 피에프 자체는 문제가 없게 되죠. 사업은 진행이 되니까. 그리고 거기에 사업에 참여하는 건설회사들이 책임 준공이라는 걸 통해서 아파트 사업이면 아파트를 다 지어주게 되는 거죠. 그렇게 돼서 피에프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나중에 입주하시는 분들이 중도금 대출이나 또는 잔금 대출이 잘 안 돼가지고 못하게 되면은 거기에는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그 영향은 받게 됩니다. 그거는요.
뭐 언론에서 계속 나오는 최근 뭐 핫 이슈가 되는 대장동 피에프 대출이 부실하다 뭐 해가지고 계속 뭐 수사한다 그러는데 이걸로 인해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경색되거나 그렇진 않은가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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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습니까?
아, 그 대장동 사업은 뭐 워낙 정치적인 민감한 이슈라서 어떻게 말씀드리는 것도 애매합니다만은 제가 판단했을 때는 피에프 자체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단지 그 수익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나고 그 수익을 배분하는 과정에서 문제점 이런 게 나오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뭐 저 화천대유, 천화동인 이렇게 얘기 나오면서 여러 가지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자체 사업보다는 그 사업에 대한 여러 가지 시행사가 갖게 되는 막대한 이익, 그 이익을 줄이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대장동 같은 경우 도시개발 사업인데 도시개발 사업이라든가 각종 부동산 개발 사업에 대한, 어, 이 민간 참여자의 이익을 줄이기 위한 여러 가지 입법이 시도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 여당 또는 야당에서 얘기가 되고 있는데 그 부분이 만약에 입법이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그 사업에 대한 참여자의 이익이 줄게 되면은 당연히 여러 우리나라 부동산 개발 사업이 좀 약화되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왜냐하면은 부동산 개발 사업이라는 것은 엄청난 리스크를 안고 사업을 진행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초기 투입도 많이 들어가고 사업이 불확실성 하에서 여러 가지 큰 저 high risk high return 사업인데 나중에 리턴, 수익을 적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구조를 가져가면은 부동산 개발 사업이 좀 침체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네. 주변에 이제 뭐 작든 크든 개발 사업을 진행하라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피에프 대출은 어디부터 가능하고 또 토지대금도 피에프 대출이 가능한지 아니면 피에프 대출 전 브릿지 자금이라 하는데 그것도 대출이 가능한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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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 피에프 금융시장은 그야말로 매우 저 만개에 있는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시행사가 토지를 처음에 계약을 하면서 시작되는 계약금, 그다음에 또 토지 전체를 떠오는 브릿지론, 그리고 또 본피에프라는 용어를 쓰면서 시행사가 시공사를 컨택해서 시공사가 부동산 개발 사업의 건설회사로 참여하고, 그리고 이제 금융권이 본피에프로 들어와서 자금을 공급하는 그런 일련의 여러 단계별로 굉장히 다양하게 금융이 현재 잘 짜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 금융이 아주 활성화되기 전에는 대부분 일반적인 브릿지 자금은 시행사가 어떻게든 조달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금융권에서 해결하는 방식이 됐는데, 지금은 아예 사업 초기부터 즉 계약금부터 피아이라고 하는데 Principal Investment, 자기자본 투자 또는 이제 equity 대출 등을 통해서 초기 사업에 필요한 자금까지를 전부 다 금융권에서 공급하는, 그러면서 오히려 사업을 안정화시켜서 갈 수 있는 그런 구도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부동산 개발 사업에 대한 자금 조달은 매우 활성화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제가 문외한이라는데 사업 규모에 따라서 되고 안 되고 차이가 있나요?
예. 사업 규모라기보다는 음.
뭐,
사업자의 어떤 사업 수행 능력이나 음. 또는 자기 자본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어떤 사업이 되고 안 되고 차이는 있겠습니다. 근데 뭐 큰 사업이든 예를 들어서 뭐 조단위 사업이든 또 몇십억 매출액이 나오는 사업이든 간에 전부 다 기본적으로 피에프의 그런 큰 틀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시행사와 시공사, 금융기관이 같이 참여하고 시행사는 어느 정도의 자기 자본을 가지고 출발하게 되고 시공사는 해당 그 건축물을 완성시킬 수 있는 그러한 시공 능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금융권은 해당 프로젝트에 필요한 자금을 대주고 나중에 원활하게 상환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데 사업 규모에 따른 큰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저, 어, 우리 박사님도 피투피 업체의 부대표로 계시는데 지금 소액 개발자금 조달처인 피투피 업체가 힘들다고 그러는데 왜 그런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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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예전에는 역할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좀 줄었습니다. 그 이유가 어, 일단 피투피 금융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시작된 지 한 육 년 됐는데 초기에는 이런 소규모 또는 중규모 부동산 개발 사업에 피에프 형태로 자금을 많이 공급했는데 그때 했던 피투피 회사들이 연체율이 높아지고 또는 아니면 또 제대로 된 그 제도권 금융으로 들어오기 전에 여러 사기나 횡령 이런 피투피 회사들이 생기는 바람에 그 투자자들의 불신이 좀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좋은 상품을 만들어서 리스크를 매우 아주 최적화시킨, 거의 리스크를 매우 저감화시킨 이런 상품에 투자를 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상품을 내놔도 투자자들이 불안한 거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아직은 그런 쪽에 좀 덜 활성화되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한 일, 이 년 지나면은 어 지금 피투피 회사들이 전부 다 제도금융권으로 들어왔거든요. 다 금융위원회에 등록을 하고 제도금융권 하에서 금융감독원의 감독을 받고 모든 법에 따라서 모든 걸 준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장의 신뢰도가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투자자들도 안심을 하게 되고 그래서 피투피가 내놓는 부동산 피에프 상품에 많은 분들이 다시 또 어떤 관심과 높은 수익성 그걸 가지고 많이 참여를 할 걸로 보여집니다.
네, 예, 뭐 부동산 개발 사업을 하는 분들이 이 피에프 자금을 잘 받기 위한 노력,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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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제가 볼 때는 일단 그분들이 충분하게 부동산 개발 사업의 위험, 특히나 high risk high return, 음. 어, 잘못되면은 다 모든 게 날아갈 수 있다. 음.
예를 들어서 토지 계약을 했는데 잔금을 피에프를 못해서 계약금이 날아가 버린 상황, 아니면은 또 사업이 잘 될 걸로 보고 분양이 안 돼버렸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부동산 개발 사업에 대해서 충분히 교육을 받고 본인도 나름대로 얘기를 많이 듣고 또 일부는 또 경험도 해보고 음. 이제 그러면서 참여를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시장에 있는 전문가들, 예를 들어서 시행사 선배님이나 또는 건설회사분들, 그리고 특히 제가 요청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금융권 인맥들, 음. 뭐 은행이나 저축은행, 또 뭐 이런 증권사, 자산운용사 이런 쪽의 전문가분들과의 인적인 네트워킹, 또는 부동산 신탁사, 그리고 또 피투피 회사들 이런 쪽에 계신 분들하고 인적인 네트워킹을 통해서 자기가 하려는 부동산 개발 사업에 대한 리스크를 먼저 충분히 검증을 받고 이제 사업을 시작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제일 중요한 게 금융 조달 가능성이죠. 덜커덕 계약을 해놓고 잔금을 못 치러서 계약금을 날리는 그런 상황이 없을 거니까 특히 이제 저와 같은 부동산 피에프 전문가를 사전에 잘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사업성 구성 수지 분석을 잘 해야 된다. 그렇게 어, 하면 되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짧은 시간이었지만 추부야에서는 최근 핫 이슈가 되는 피에프 대출에 대한 궁금증을 부동산 금융 전문가이신 최수석 박사님을 모시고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시간 내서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네.
예.